중견기업, 중소기업, 야, 이분들은 도대체 이에스지에 대한 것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가, 그 개념이나 중요성, 추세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는데 이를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겠느냐 하는 그 문제가 우선 가장 와닿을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. 따라서 제가 알기에 우리 발표해 주신 우리 윤용희 변호사께서 기업들의 그런 처음 시작 단계에서의 자문을 많이 해주신 걸로 알고 계세요. 그래서 윤 변호사께서 기업들이 어디서부터 어느 단계부터 시작해가지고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먼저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다 해서 부탁을 드립니다.
저도 이제 기업들을 만나다 보면 동일한 이제 고민들을 하시고 저한테 이제 질문도 하시는데요. 어, 그, 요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뭐 국, 그러니까 글로벌 마켓에서 경쟁하고 있는 기업하고도 회의를 해보고 또 이제 자문 관련해서 의견을 교환해보고 지금 어떻게 보면 중견 또는 중소기업에 해당하는 이제 기업들과도 얘기를 해보면 그 이해 수준도 다르시고 또 그 하고자 하시는 바도 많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거기에는 가장 근간에는 어, 경영진에서 얼만큼 그 어, 뭐랄까요, 욕심이랄까요, 의지랄까요, 이런 게 있으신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, 사실은 할 수만 있으면 저희가 일단은 보통 이거를 음, 전체를 다 하려는 기업들이 보통 어떻게 하는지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제가 그림을 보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기업 전체의 어떤 원료를 구입하고 제품을 생산하고 뭐 판매하는 모든 이제 프로세스를 다시 한번 재검, 재점검하는 거죠. 이에스지라는 요소에 근거해서 한 다음에 결국 이제 결과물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런 그 G 보고서, 이에스 보고서를 만들고 공시하고 그것들을 이해관계자들하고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할지에 대한 전략을 만드는 게 하나의 결과물일 거고, 두 번째 관련된 이제 ESG 리스크라는 어떤 대응 체계를 어떻게 할 것인지가 두 번째 이제 꼭지일 거고, 세 번째가 ESG 실행 조직을 정비하는 부분일 텐데, 어, 이런 것들까지 사실은 다 하는 기업들도 분명 있죠. 큰 기업들은 많은 돈을 들여서 한 번에 하시는데, 뭐 중견기업이나 조금 작은 기, 그러니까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뭐, 뭐 비용 이슈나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이걸 한 번에 하지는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한테 보통 제안을 하시는 게, 저희가 올해 예산을 다 쓸 수 없으니까 한 삼 개년 정도에 나눠서 하고 싶은데, 그럼 step by step으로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에 관련해서 의견을 요청하시고, 그래서 논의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최근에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게, 어, 일단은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서, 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것이, 뭐 공시 기준이나 이런 평가 기준들이 너무나 다양하지만 일단은 외국의 것보다는 국내의 것들이 일단 고객들이 접근하기도 좋고 어, 이해하시기도 편하고 그거를 실행하시기도 편하니까 뭐 대표적인 예를 들어서 지금 나와 있는 케이씨지에스 한국지배구조연구원의 모범 기준과 예를 들면 평가 기준에서 출발해서 그에 기초해서 우리 기업이 당장 부족한 부분들을 한번 스크린하고 당장 우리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을 어, 뽑아서 그에 기초해서 한번 작업을 하는 것들, 그리고 그에 기초해서 또 하나 어, 상대적으로 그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는 작성이 상대적으로 용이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쉬운 부분부터 먼저 준비해서 진행을 하고, 이에스 보고서 같은 경우는 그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라고 하는 이에스 보고서 같은 경우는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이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것들은 좀 순차적으로 어, 할 수 있도록 좀 우선, 우선순위는 뒤로 가진 않겠지만 어쨌든 순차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타임라인을 좀 달리하는 것을 해서 당장은 그 회사에서 문제되는 것들을 한번 돌려보고 조직까지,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뭐 이사 C레벨 단계에서 그 이에스 위원회를 만들고 그리고 전담 조직 알엔알을 정비하는 것까지는 사실은 기업들이 많은 돈을 들이지 않고 많은 어쨌든 투자를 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조직까지 정비하는 것까지는 일단은 일 단계로 하시는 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할 수 있는, 해야 되는 아까 말씀드린 뭐 ESG 리스크 관리 체계라든지 공시 체계 이런 부분 관련해서는 이에스 보고서 관련해서는 그 다음에 조금 시간을 두고 조금 조금 뭐랄까요, 근육을 좀 키워서 하시는 방향으로 좀 제안을 드리는데, 그런 어쨌든 좀 약간 그렇게 분리해서 좀 이, 삼 년 시간을 갖고 어, 진행하는 방안이 하나의 좀 대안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